예수를 읽는 연대기 성경 공부 구약 여섯 번째 주제, 에, 돌아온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주제를 살펴보고 있고요. 오늘은 어, 드라마틱한 반전, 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섹션이 되겠고요. 어, 보니까 앞으로 어, 느헤미야 아, 섹션 나인부터 해서 열두 번째까지 이제 네 번만 더 하면 구약을 마치게 되겠네요. 그리고 이어서 신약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다루게 될 성경 본문은 에스더서 칠 장이 되겠습니다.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칠 장 전체 본문이 되겠고요. 두 가지 포인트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더서는요, 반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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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기입니다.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스더서는 아주 드라마틱한 반전이 여러 번 펼쳐지게 되는데요. 그것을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두 번째는 가장 위대한 반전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신학적 주제, 하나님은 멸망의 위기를 만난 유다인을 드라마틱한 반전을 통해 구원하십니다. 에스더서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유다인들이 죽음의 위기, 멸망의 위기에서 살려냄을 받는 반전의 역사이기도 하지요. 그리스도 연결점, 에스더와 모르드개는 죽을 위기에 처한 유다인들을 구하는 반전의 역할을 하였습니다. 예수님도 허물과 죄로 죽은 죄인을 구하기 위한 반전의 주인공 역할을 하셨습니다. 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읽어보도록 하겠는데요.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입니다. 오늘도 제가 새번역 성경을 가져와 봤습니다. 저도 이 새번역 성경에 잘 적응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좀 이야기가 좀 더 드라마틱하기 때문에 새번역 성경이 드라마틱하게 이야기를 써 내려갔기 때문에 이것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과 하만은 에스더 왕후가 차린 잔치에 함께 갔다. 둘째 날에도 술을 마시면서 왕이 물었다. 에스더 왕후, 당신의 간청이 무엇이요? 내가 다 들어주겠소. 당신의 소청이 무엇이요? 나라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소. 에스더 왕후가 대답하였다. 임금님, 내가 임금님께 은혜를 입었고 임금님께서 나를 어여삐 여기시면 나의 목숨을 살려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간청입니다. 나의 결례를 살려주십시오. 이것이 나의 소청입니다. 나와 내 결례가, 결례가 팔려서 망하게 되었습니다. 살육당하게 되었습니다. 다 죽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남종이나 여종으로 팔려가기만 하여도 내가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만한 일로 임금님께 걱정을 끼쳐 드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에스더 왕후에게 물었다. 그자가 누구요? 감히 그런 일을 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는 자가 어디에 있는 누구인지 밝히시오. 에스더가 대답하였다. 그 대적, 그 원수는 바로 이 흉악한 하만입니다. 에스더의 대답이 떨어지자마자 하만은 왕과 왕후 앞에서 사색이 되었다. 화가 머리끝까지 오른 왕은 술잔을 내려놓고서 그 자리에서 일어나 왕궁 안뜰로 나갔다. 하만은 왕이 자기에게 벌을 내리기로 마음먹은 것을 알고서 그 자리에 남아서 에스더 왕후에게 목숨만 살려달라고 애걸하였다. 왕이 안뜰에서 술자리로 돌아와 보니 하만이 에스더가 눕는 침상에 엎드려 있었다. 이것을 본 왕은 내가 집안에 왕후와 함께 있는데도 저놈이 왕후를 범하려고 하는구나 하고 소리쳤다. 왕의 입에서 이 말이 떨어지자마자 내시들이 달려들어서 하만의 얼굴을 가렸다. 그때 왕을 모시는 내시들 가운데 한 사람인 하르보나가 말하였다. 하만이 자기 집의 높이 쉰 자짜리 장대, 여기서 쉰 자짜리 장대는 대략 이십 미터 정도 되는 높이의 장대가 되겠습니다. 쉰 자짜리 장대를 세워놓았습니다. 그것은 임금님을 해치려는 자들을 제때 고발한 모르드개를 매달아 죽이려고 세운 것입니다. 그때 왕이 명령을 내렸다. 하만을 거기에 매달아라. 사람들은 하만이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세운 바로 그 장대에 하만을 매달았다. 그런 다음에야 비로소 왕의 분노가 가라앉았다. 칠 장 내용을 잘 읽어보았는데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에스더서에는 네 명의 주된 인물이 등장합니다. 모르드개, 하만, 에스더, 히브리 이름으로는 하닷사라고 하죠. 그리고 아하수에로, 헬라식으로 읽으면 크세르크세스가 되겠습니다. 어, 이야기는 사 세기경, 사백 년경이니까 오 세기라고 해야겠네요. 주, 주전 오 세기 경에 있었던 사건이 되겠고요. 어, 말씀드린 대로 에스더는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는 이야기가 되겠는데요. 여러분, 영화 중에 에, 아주 반전이 드라마틱하게 일어나는 영화들이 있죠. 어, 대표적으로 어, 혹시 보신 분들 계실 수도 있겠는데요. 아주 오래된 영화입니다. The Usual Suspect, 어, 그리고 The Sixth Sense, 어, 이 반전의 대명사로 일컬어지는 어, 영화들이죠. 영화 거의 끝자락까지 누가 범인인지 어떤 사건이 펼쳐지는지 긴장감을 놓지 못하게 하고 어, 사건의 반전이 드라마틱하게 펼쳐지는 것이죠. 에스더서에도 그런 반전이 여러 차례 반복되게 되는데요. 어, 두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밑에 그림을 보면 어, 이 하만과 모르드개 사이에서 이 하만이 모르드개와 유다인을 죽이려고 시도하게 된 계기가 된 것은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기 때문이죠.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대로 두 가지 이유가 있다겠습니다. 첫 번째는 종교적인 이유. 어, 이 하만 스스로가 스스로를 에, God, small god이죠. 자신을 신격화시켰기 때문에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할 수 없었다. 두 번째는 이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악연이 있었죠. 하나님께서 아말렉 사람을 다 멸하라 했는데 이 모르드개의 선조인 사울이 아말렉 자손을 멸하는 것을 실패하게 되죠. 근데 하만은 이 아말렉의 후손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모르드개와 이 하만의 관계는 단순히 상관과 부하의 관계가 아니라 이제 조상 대대로 내려오는 이스라엘 백성과 아말렉 자손 간의 어떤 긴장 관계, 그리고 하나님이 아말렉을 멸하라고 했던 그 관계로 유추해 볼 수 있다겠죠. 자, 아무튼 하만이 이렇게 무릎을 꿇지 않는 이 모르드개와 유다인들을 다 죽여야 되겠다고 이제 결정을 내리게 되는데, 이 결정을 내리는데 도왔던, 어, 조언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하만의 가족이죠. 하만의 가족과 하만과 관련된 사람들이 이 모르드개만 죽여서는 안 되고 어, kill them all, 유대인들을 다 죽여라, 아, 이렇게 조언을 하게 되고, 이제 하만이 유대인들을 죽이기 위해서 어, 이제 작전을 짜는데 먼저 이제 본보기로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한 어, 작전을 짜게 되죠. 어, 그래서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장대를 세우게 되는데 어, 대략 이십 미터에서 대략 이십오 미터 정도 되는 상당히 높은 장대를 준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장대를 준비해서 이 장대 위에다가 이 모르드개를 매달아서 죽이려고 했던 것이죠. 어, 그래서 이 하만이 왕을 찾아가게 됩니다. 왕을 찾아가서 이제 모르드개와 아, 유대인들을 몰살시키기 위한 그런 허락을 예, 받으러 가게 되죠.
근데 이 허락을 받으러 가게, 가게 되는 날 어떤 사건이 있느냐? 이 아하수레, 아하수에로 왕이 잠자리에 들게 되는데 이 잠이 오지 않는 것입니다. 이 bedtime에 <laughs> 잠이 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잠이 오지 않을 때 어떻게 하십니까? 어, 잠이 오지 않을 때 잠자기 좋은 방법 중에 하나는 성경을 읽는 겁니다. <laughs> 성경을 읽으면 잠이 올 수도 있겠는데요. 네, 이 아하수에로 왕이 어, 이제 대신들에게 어, 이제 도서관에 가서 어, 책을 가져오라고 했습니다. 그 책은 역사책입니다. 그러니까 그 나라에 있었던 사건들을 기록한 왕조실록과 같은 역사책을 가져오라고 하죠. 그 사이에 하만은 지금 걸어서 <laughs> 이제 아하수에로에게로 오고 있었던 것이죠. 어, 이제 왕이 역사책을 읽다 보니까 어떤 사건을 에, 알게 되는가 하면, 이 모르드개라고 하는 인물, 이 모르드개가 전에 아하수에로 왕을 죽이려 하는 그 암살을 시도했던 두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암살을 시도하게 되는데 모르드개가 그것을 엿듣게 돼요. 그리고 엿듣게 되고 그 아하수에로에게로 그것을 알리게 되죠. 그래서 이 암살 작전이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럼 일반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왕이 자신을 죽이려 했던 그 암살 시도가 있었고 그것을 알린 사람에게는 리워드, 상을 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 근데 어찌된 일인지 모르드개에게 상이 주어지지 않았어요. 어, 그리고 이제 그 아하수에로 왕은 그 암살 사건에 혁혁한 공을, 어, 그것을 방, 방, 막는 공을 세운 모르드개에 관한 사건을 이 왕조실록을 통해서 이 잠자리에서 읽게 됩니다. 어, 고민에 빠집니다. 어, 내가 이거 상을 줬어야 되는데 상도 안 주게 되고 뭐 한 거야? 이런 생각이 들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상을 줘야 되겠는데, 예, 어떤 상을 줘야 될까 하고 고민을 하고 있는 차에 아, 하만이 도착을 하게 된 겁니다. 아, 아하수에로 궁전에요. 아, 그래서 이 하만에게 묻습니다. 아, 나라에 공을 세운 어, 사람에게 어떻게 상을 주면 좋을까? 아, 그랬더니 하만은 아, 자기 외에 이 왕에게 총애를 받고 공을 세운 사람이 또 누가 있을까? 아, 그래서 하만이 얘기하는 얘기가, 아, 그런 사람에게는 왕관을 씌우고 왕의 옷을 입히고 말, 왕의 말을 타고 어, 이제 거리 행진을 어, 시키는 게 어떻겠습니까? 그리고 자신이 그 왕관과 왕복을 입고 왕 행세를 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했던 것이죠. 어, 근데 이 왕이 마음속에 두고 있던 사람은 하만이 아니라 자신을 살려준 모르드개를 마음에 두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왕이 하만에게 시키죠. 당장 모르드개를 불러서 네가 한 말대로 왕관을 씌우고 왕의 옷을 입히고 왕이 말을, 왕의 말을 타고 도를, 도를, 그 길거리를 행진하게 하고 너는 그 앞에서 그, 어, 말을 끌고 가라. 하만 입장에서는 매우 수치스러운 어, 사건이 펼쳐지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서 우리가 첫 번째 반전을 찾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하만이 김칫국 어, 제대로 마시게 되는 사건이죠. 자기에게 이 그런 영광이 있을 줄 알았는데 모르드개에게 그 영광이 가게 되고 김칫국을 제대로 마시게 된 이런 반전의 사건이 이렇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이 우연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이 모르드개를 통해서 아하수에로 왕을 구원하는 사건이 있었고, 바로 즉시로 어떤 그 상을 받았다면은 이런 사건의 전개가, 이 반전의 역사가 일어날 수 없었겠죠. 다행히도 아하수에로 왕이 까먹은 것이, 상을 주지 않은 것이 훗날 이 하만이 행하고자 하는 그 음모를, 예, 유대인들을 죽이는 그 음모를 차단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으로 연결되죠. 우리가 요셉 이야기에도 그런 사건이 비슷하게 등장합니다. 요셉 이야기에 보면 창세기 사십 장에 요셉이 바로의 꿈을 꾸게, 꿈을 해석하게 되죠. 아, 아니죠. 사십 장이 아닙니다. <laughs> 사십 장에서 요셉이 갇혀있던 감옥에서 떡 맡은 자와 그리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하게 되죠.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는데 이 두 사람의 해석대로 그대로 성취가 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바로가 꿈을 꾸게 되고 요셉이 나중에 꿈을 해석해, 해석해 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십 장에서 이 술 맡은 관원장에게 요셉이 부탁해요. 어, 나는 억울하게 이 옥살이를 하고 있으니 당신이 이 꿈대로 어, 복직이 되면 나를 기억하사 나를 이 감옥에서 꺼내달라 이렇게 부탁을 하거든요. 근데 술 맡은 관원장이 까맣게 잊어버립니다. 아, 이 아하수에로 왕이 모르드개에게 상을 내려야 되는 것을 까맣게 잊었던 것처럼요. 그러다 훗날 바로가 꿈꾼 것을 요셉이 해석해 줌으로써 요셉이 나라의 이인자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와 비슷한 사건이 이 에스더서에서도 이 반전으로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반전은 이것입니다. 아, 먼저 이제, 아, 이렇게 김치국을 제대로 마셨던 하만에게, 아, 이번에는 에스더가 아하수에로 왕에게, 아, 파티를 아, 초대하게 되는데, 아하수에로 왕과 하만 두 사람을 아, 에스더가 여는 파티에 초대를 하게 됩니다. 하만 입장에서 볼 때는 대단히 영광스러운 일이죠. 나라의 대신들이 많은데 왕과 자신 딱 두 사람만을 브이아이피로 에스더의 파티에 초대를 받았으니 아, 그가 얼마나 기-, 또 기분이 좋았겠습니까? 아, 그런데 어떤 사건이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칠 장에서 읽어본 대로 에스더가 자신의 민족을 살려달라고 아하수에로 왕에게 부탁을 하게 되고 이 민족을 죽이려 하는 음모를 꾸민 사람은 다름 아닌 하만이다라는 사실을 알리게 되죠. 그래서 이 아하수에로가 화가 나서 잠시 나가 있는 사이에 그 하만이 에스더에게 무릎을 꿇고 자신의 생명을 구해달라고 어, 간청을 하는데 왕이 나갔다 들어와서 볼 때는 마치 하만이 에스더를 강간하는 것처럼 여겨졌던 것이죠. 그래서 화가 이제 치밀어 오는 것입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어, 모르드개를 달아매려고 했던 그 장대에 하만을 대신 달아서 어, 이제 죽이라는 명령을 내리게 되죠. 여기에서도 또 하나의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만은 자신이 에, 꾸몄던 음모가 성취될 것을 알았는데 에스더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야기가 꼬이고 오히려 에스더와 모르드개 그리고 유다민족이 구원을 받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된, 된 것이죠. 그래서 첫 번째는 모르게, 모르드개 사건을 통해서 반전이 있었고, 두 번째는 에스더를 통해서 유다민족이 살려냄을 받는 그런 반전의 역사가 에스더서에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예수님과 예수님으로 연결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사건에서도 우리는 놀라운 반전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반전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 사건이야말로 가장 드라마틱한 반전이에요. 이 드라마틱한 반전의 이야기, 십자가 사건에서 특별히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다 반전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것입니다. 자, 어떤 반전의 역사가 있습니까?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래서 그는 예수님이 되겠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하나님과 같은 역할을 취하지 아니, 아니, 아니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반전이죠. 트위스트 된 겁니다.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하나님이 종의 형체를 지니신 사람들과 같이 되신 것. 이건 있을 수 없는 사건이 일어난 것이죠. 여기서도 트위스트, 반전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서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죽을 수 없는 하나님이 죽기까지 복종하셨대요. 이것도 반전이죠. 곧 무엇에 죽으심이라. 가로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네, 크로스, 십자가죠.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하나님이, 영원하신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처럼 놀라운 반전이 또 어디 있겠습니까? 자, 또 다른 반전이 있습니다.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사람들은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다 끝났다. The end.
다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를 지극히 높여, 이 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어, 부활의 영광을 주신 것이죠. 부활의 영광을 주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어요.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을 꿇게 하셨어요. 모든 무릎이요. 하늘에 있는 자들, 땅에 있는 자들, 땅 아래에 있는 자들. 그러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만 예수 앞에 무릎을 꿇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믿든 믿지 않든 모든 무릎이 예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게 되는 그런 영광의 은혜를 주셨어요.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한대요. 예. 믿는 자만 주님이라 시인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모든 입이 예수님을 주라 시인했어요. 한다 했어요. 십자가에서는 조롱했죠? 비난했죠? 그러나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하나님께서 그를 높였을 때에 모든 입이 예수님을 주라 시인한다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은 인류 역사상 가장 드라마틱한 반전인 십자가, 하나님이 사람이 되시고 영원히, 영원하신 분이 죽음을 맞이하고 그리고 사람들은 다 끝났다 생각했을 때 그를 다시 살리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반전의 기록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의 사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이 반전의 역사를 일으키셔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시편 삼십이 편 일 절에 보니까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움을 받는 자는 복이 있도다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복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반전의 복을 주셨어요. 그 반전의 복이 무엇입니까? 허물을 사하시는 복이에요. 그 죄를 가리시는 복이에요. 그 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 스스로가 이 반전을 가져올 수 없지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반전, 그래서 우리가 그럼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는 그런 반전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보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긍휼이 훨씬 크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반전의 십자가 사건을 하나님께서 행해 주신 것입니다. 자, 이것을 통해서 또 하나를 더 배울 수 있는데요. 여러분, 성경은 무엇입니까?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 세 가지로 우리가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성경은 기억의 책입니다. 기념의 책이고요. 전수의 책입니다. 이 전수란 말은 트랜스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군가에게 전달을 해주는 책이에요. 성경은 기억, 기념, 전수의 책입니다. 이 에스더서에서 어, 절기 하나를 찾을 수가 있는데 부림절이라는 절기가 어, 에스더서에서 생기게 됩니다. 이 부림절은 부르, 제비를 뽑다에서 어, 파생한 말인데요. 어, 유다민족이 하만의 음모에서 살려냄을 받았습니다. 그것을 기념하, 그렇죠? 기억하고 기념하고 후대에 이 부림절을 전수하게 됩니다. 이 성경의 모든 절기가 다 그렇죠. 우리가 알고 있는 유월절, Passover, 그리고 어, 어, 오순절, 그리고 초막절, 이 모든 것들이 다 기억의, 기념의 전수의 책 아니겠습니까? 다 과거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사건을 기억하고 기념하고 후대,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도록 하는 그런 절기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여러분 성경에 보면 성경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기억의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에서 가장 많이 언급되는 기억의 사건 혹은 기념의 사건 혹은 전수의 사건이라고 해도 괜찮겠습니다. 일 번 출애굽, 이 번 가나안 정복, 삼 번 왕국 건립, 혹은 사 번 모세라고 하는 인물. 무엇일까요? 네, 답은 일 번이 되겠죠. 가나안 정복이나 왕국 건립은 거의 나중에 언급이 안 돼요. 모세도 간혹적으로, 간헐적으로 언급됩니다. 그러나 출애굽 사건은 어, 출애굽부터 시작을 해서 말라기까지, 말라기까지 반복적으로 언급이 됩니다. 이 출애굽의 사건 어떤 사건입니까? 구원의 사건이죠. 구원의 사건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기억을 해야, 기억을 해야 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가 기념을 해야 될 것이 무엇이에요? 우리가 전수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사건이에요. 허물의 사함을 얻고 그 죄의 가리심을 십자가를 통해서 행하신 그 구원의 사건을 우리는 기억하고 또 기념하고 또 전하는 그런 신자가 되어야 되겠다 싶습니다. 찬양에 보면은 찬양이 있죠. 예수 세상 계실 때 많은 고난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임당한 일, 어머니가 읽으며 눈물 많이 흘린 것 지금까지 내가 기억합니다. 내가 기념합니다. 그리고 내가 전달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될 것은 나를 구원하신 이 반전의 역사를 이루신 그 십자가 사건을 꼭 기억하고 기념하고 전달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다 싶겠고요. 또한 더불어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분들께서 또 기억하고 있는 반전의 사건 또 무엇이 있으며 기념하고 있는 것 무엇이 있으며 전수하고 있는 것 무엇이 있습니까? 아주 귀한 것들을 잘 기억하시고 또 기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들을 또 전달하는 저와 우리 새소망교회 모든 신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